자, 도쿄타워 250m까지 가서 관람하고 올 거고요. 네.
それ以上も
410 and one ticket. Thank you.
あ、ごめんなさい。特別展望台の方で。はい、すいません。
Thank you. どうぞ。
도쿄타워.
Tokyo Tower. Top point.
200, 예, 250. 예, はい.
One. One ticket.
One ticket. And One Piece Tower.
One piece tower. Sorry, this one piece tower ticket three third floor.
Finished? 아, third floor.
Floor.
오케이. 원피스 타워는 3층 가서 끊어라.
1万円お預かりいたします。
추천 한번 눌러주시고요. 채팅방에 스크롤
6, 7, 8, inside the
채팅방에 그 나이 처먹고 원피스 타워 간다 이렇게 얘기하는 애 있지. 반드시 스크롤 올려갖고 찾아가지고 아이디 나오게 해가지고 내 방송국에 캡처 게시판에 올려줘. 그거 올린 새끼나 올린 애들은 한 달짜리 퀵비를 내가 줄 거고, 못해도 일주일짜리를 집에 가서 줄 거야. 아이디 딱 선명하게 나오게. 이렇게 보여주면 감시덕지하고 말이야. 감사합니다 하는 마음씨가 없고 말이지. 응? 내가 보고 싶어서 보냐 이 새끼야. 카메라를 왜 들고 왔는데. 그렇지. 또 해. 딱 봤을 때 까루 스타일 알잖아. 아, 까루님이 요 새끼 잡으면은 퀵비를 주시겠지 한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 애들은 다 캡처를 해갖고 올리란 말이야. 대대적인 숙청이 있을 것이야.
Main observation.
퀵비도 타가고 얼마나 좋아. Nice clean.
100 yen.
자, 다들 개념 있고 똑똑한 애들만 좀 내 방송 계속 봐. 그래야 양껏 느끼지. 우리가 양껏 즐기고 많은 정보 얻어가고. 예. 자, 가자. 히히. 뭐야, 어떻게 하는 거야? 저 엘리베이터 타고 가는 건가 그냥? 도쿄타워 내부입니다.